난 독해제 없어요. 고인 한번 올리고 전구? 전구 한번 깔아놔야겠다. 아이고야! 아이고야! 여러분, 제가 죽인 게 아닙니다. 아, 진짜 근대는 바닥 피하기 너무 힘들 것 같아. 내가 봐도.
바닥 피하세요.
지옥이야, 바닥. 근대는 진짜 바닥 너무 <laughs> 지옥이야. 왠지 그 루비 때 나를 보는 것 같다. 도깨비좀 깔았어요.
바닥 피하세요.
오케이. 저 도핑 좀 할게요. 제가 풀 도핑 좀 해야겠다. 차단이, 차단이, 차단이 없어. 빈다. 조졌다. 차단이 빈다. <laughs> 아니, 갑자기 화장실 안 되지. 악백님 찢어지면, 찢어지면 안 돼요. 생존기 돌려. 생존기 돌려. 안 돼. 아니, 뭘 다녀와. 안 돼. 참아. 네. 아, 진짜 열심히 할게요. 아니, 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법사님한테 마주.
바닥 피하세요.
어!
바닥 피하세요.
아우. 아! 아! 아니, 누가 날 맞추려고 지금 암살자가 있는 것 같은데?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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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된다, 이, 안 된다, 이, 안 된다.
바닥 피하세요.
살려주세요. 나가고 싶어. 나가고 싶다고.
바닥 피.
어, 살았다, 살았다. 얘 죽으면 진짜 조지는 겁니다. <laughs> 전부 없어요. 여러분, 암살할 생각하지 마세요. 안 돼. 암살 넣어놔. 암살 넣어. 암살 넣으라고. 이 미친 사람아.
바닥 피하세요.
암살하지 마. 암살하지 마. 탈출해야 돼. 안 돼.
암살 안 돼! 암살 넣어놔! 암살 넣어! 암살 넣으라고! 이 미친, 미친 누구야, 이 사람! 아이씨! 이 미친 사람 누구야?
바닥을 피하세요.
이 미친 사람 누구냐고! 이 미친 법사야! 이 미친 법사야! <laughs> 살리지 말라니! 살려줘요. 밟으라니, 밟으라니! 이 미친 사람들아!